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피규어 드로잉에 대해서 간단하게 예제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 앞서서 피규어 드로잉의 필요성을 제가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이제 이 피규어 드로잉을 함으로 인해서 인체에 대한 흐름을 읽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실 때 좀 더 다이나믹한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함으로써 가이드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제 화면에 떠 있는 이 사진은 팀원분들 중 한 분이 추천을 해주셔서 제가 이걸로 간단하게 예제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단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제가 일단 푸른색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허리를 찾습니다. 허리가 어딘지 우선 찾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보기 편하시라고 네모, 세모, 동그라미로 간단하게 표현을 할 것입니다. 물론 네모, 세모, 동그라미로 피규어 드로잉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이제 타원형 형식으로 이제 땅콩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빈 쉐입이라고 부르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 땅콩 모양으로 이제 피규어 드로잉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모, 세모, 동그라미, 박스, 원통, 기둥 등으로 피규어 드로잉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모, 세모, 동그라미, 박스, 그 다음에 땅콩 모양 이런 식으로 피규어 드로잉, 그러니까 인체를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큰 틀을 잡고 세부적으로 묘사를 해나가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시도록 저는 이번 시간에 세모, 네모, 동그라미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허리를 찾습니다. 허리는 사람 몸의 중심이며 무게 중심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허리를 먼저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무게중심인 허리가 이쯤에 있군요. 자, 여러분도 화면 안 보이실 테니까 제가 잠시 지금 현재 허리가 보입니다. 그 후 몸을 상반신과 하반신을 표현하십니다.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상반신과 하반신이 비틀어져 있는 모습인데요. 우선 이런 식으로 하반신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허리의 무게중심을 찾아보는데, 허리가 지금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 그어서 참 삐딱하게 보이지만 좀 더 역설적으로 그림 표현하자면은 제 옆에 좀 그려보겠습니다. 좀 더 역설적으로 표현하자면 거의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 그리고 옆에 부분에 상반신 같은 경우에는 비틀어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 옆모습이 좀 더 보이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다리가 이쯤에 관절 부분이 붙게 될 거고요. 잠시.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는 이제 제가 마우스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이 부분과 이 부분쯤에 다리 관절이 시작되는 부분이 올 것입니다. 이게 이미지가 작다고 지금 막 그러는데, 제가 옆에도 조그맣게 이제 그릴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 다리 부분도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예, 간단하게 이런 느낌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간단하게 우선 도식을 잡고 시작하는 겁니다. 간단하게. 여기서 이제 표현을 어떻게 할 것인가는 이제 개인의 기량이죠. 이제 근육 부분이나 뼈 같은 거는 개인적으로 연습을 좀 해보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근육과 뼈를 그릴 줄 안다고 해서 인체의 흐름을 읽지 못한다면 그것은 말짱 도루묵이 되기 때문에 피규어 드로잉을 함으로써 인체가 어떻게 흐름을 읽는가 중요합니다. 지금 이런 덩어리가 됐는데요. 옆에 부분이 지워도 되겠네요. 자, 이게 다냐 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 자, 우선 옆에서 떼놓겠습니다. 잠깐. 이미지가 작으니 제가 좀 더 캔버스로 확대해서 여러분들이 더 보시기 편하게 제가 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임의로 제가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도록 좀 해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흰색으로 하니까 좀 보기 편하네요.
자, 그럼 이런 박스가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박스를 지금 제가 그림 위에 대놓고 지금 막 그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무슨 소리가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 이것을 하시기 앞서서 제가 어떤 설명을 좀 빨리 한 게 있는데, 자, 흐름이 신체 부분이 있어서 이 중앙을 이렇게 찍어 보면은 몸이, 자, 일단 큰 흐름입니다. 큰 흐름. 신체가 아까 말씀한 이제 상반신이 뒤틀려 있다고 했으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너무 두껍겠네요. 잠시. 자, 좀 더 빨간색으로 이번에는 여러분 보시기 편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큰 흐름이 이런 식으로 해서 다리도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보실 줄 아셔야 됩니다. 신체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자로 서 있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가 정면에서 보고 있어서 일자로 서 있는 차렷 자세 등을 말을 하는데, 예전에 제가 이 드로잉 영상을 처음 초기에 찍을 때 사람의 정면에서 봤을 때는 차렷 자세가 일자로 보이지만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일자가 아닌 꺾여 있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다는, 이런 자동 저장이네요. 꺾어져 있는 모습으로 돼 있다는 걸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지금 그리고 이 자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반적으로 일자로 서 있는 자세가 아니긴 하지만 우선 그 전에 앞서서 허리의 위치와 이제 몸의 무게 중심을 읽고 인체 흐름을, 큰 흐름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다이나믹한 그림을 그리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지금 이 영상에 있어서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 이 옆모습을 읽는 부분인데요. 이 옆모습, 이 구간을 읽지 못해서 이제 이러한 자세를 그리시는데 인체가 그러니까 이런 그림인데 자신은 이렇게 그렸다 생각을 하는데 이제 아, 왜 잘 안 되지 이런 느낌이 아니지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신체를 평면으로 생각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신체는 평면이 아닙니다. 3D죠. 3D. 3D적인 부분, 이제 이러한 부분을 캐치를 하실 줄 알아야 이런 것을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박스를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그려보자면, 지금 제가 투명선으로 그리고 있는 부분은 뒷부분이겠죠. 안 보이는 부분. 지금 대충 그려보겠습니다. 그냥 대충 이런 느낌이겠죠. 박스를 굳이 그리자면.
이런 느낌이요. 무슨 소리인지 아실 겁니다. 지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이라면 이 안 보이는 부분도 생각을 하셔서 그릴 줄 아셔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입체적인 그림을 그리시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여기에 또 빨갛게 아까 흐름을 그어놨다고 했는데요. 이 선이 이제 무슨 의미냐면은 몸의 중심입니다. 지금 이 이제 여성분의 지금 이 화면에서 보이는 사진은 절대로 일자가 아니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보셔야 될 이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과하게 지금 제가 이 부분에도 그려놨다지만 신체가 지금 과하게 지금 인체 무게 중심은 이쪽에 쏠려 있습니다. 이쪽에 쏠려 있고 그것을 이제 밸런스적으로 이 다리가 잡아주는 거죠. 그러한 인체 흐름을 읽을 줄 아셔야 그림을 좀 더 다이나믹하게 그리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에 있어서 포인트적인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요약을 해 드리겠습니다. 인체의 큰 흐름을 읽는데 집중을 하시고 그 인체의 큰 흐름을 읽는데 도움을 주는 부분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허리를 먼저 찾고 허리와 상하체의 흐름 그리고 다리의 흐름을 먼저 찾습니다. 팔은 이제 상하체가 잡히면은 팔도 그 이후에 이제 읽는데 이제 주력을 하시고요. 우선 그림을 그리시는 데 있어서 한번 이제 그러니까 자신이 이제 참고를 하고 싶은 포즈를 찾아보신 후 한번 생각을 하면서 이제 분석을 하시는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리는 그림은 결국 아무것도 아닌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시는 데 있어서 항상 생각을 우선 해보시고 드로잉을 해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실력을 늘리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슥슥 그었는데 그림이 그려진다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은 정말 실력이 좋으신 분들이나 하실 수 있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 그림에 있어서 다시 얘기 드리지만 그림을 그리는데 정도는 없습니다. 이러한 피규어 드로잉 자체도 안 하고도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피규어 드로잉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좀 더 다이나믹한 그림을 그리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된다고 저는 자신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추천을 해드리는 것이고요. 우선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부분은 다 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